안녕하십니까. 부동산 쏙쏙 광명티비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칠일 금요일 오후 여기 현장은 철산주공 십 단지 십일 단지 아파트 철거 현장입니다. 철산주공 십 단지 십일 단지 재건축 대상 아파트가 지난 오월 초부터 다 철거가 되어 완전히 철거되어서 잔재 정리하는 모습을 오늘 볼 수 있습니다. 아파트 모습은 흔적 없이 사라지고 잔재만 남은 곳에 가운데 관리사무소 일 층 건물만 황당하게 동그라미 남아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철거 현장 너머로 철산주공 팔, 구 단지는 기반 조성공사가 한창 중인 모습을 볼 수 있고, 그 단지 너머로는 철산주공 칠 단지를 재건축한 지난 삼월 삼십일일 일주가 시작된 철산역 롯데캐슬 앤 에스케이뷰 크레스티지 아파트의 위풍당당한 모습이 보이고, 옆으로 현충근린공원 모습, 그 옆으로는 광명 뉴타운, 광명 오 구역 철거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철산주공 십 단지 십일 단지 철거 현장 잔재정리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